과천지식정보타운 에스 나인 블록의 공공주택이 이월 중 분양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당초 계획은 지난해 유월이었지만 분양가 산정에 난항을 겪으며 미뤄진 것인데요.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과천지식정보타운 에스 나인 블록에 들어설 과천제이드자이 아파트 홈페이지입니다. 아파트 분양 일정을 무기한 연기하고 전화 상담 등의 업무도 모두 중단한다는 내용의 안내문이 지난해 팔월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분양이 늦어진 건 분양가 때문이었습니다. 건설사인 지에스건설이 생각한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천사백만 원 선. 하지만 공공주택의 분양가치곤 너무 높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정부 주도로 조정에 들어갔던 겁니다. 결국 과천지식정보타운 에스 나인 블록의 분양가는 이천이백만 원대로 정해졌습니다. 분양가가 정해진 만큼 미뤄졌던 분양 일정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지에스건설 측은 이월 중에 분양 공고를 내고 입주자 모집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지금 예, 좀 긍정적으로 진행은 하고는 있는데요. 아직 뭐 이월 며칠이다 확정적으로 나온 건 없어가지고 이월 목표로 해서 지금 예, 준비는 하고는 있어요.
에스 나인 블록이 분양에 첫 발을 뗐지만 다른 블록들의 분양 일정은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과천시와 건설사들 간의 의견차가 큰 탓에 역시나 분양가 산정에 난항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천지식정보타운 공공주택의 첫 분양인데다 다음 분양 일정도 불투명해 에스 나인 블록의 입주는 역대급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